안녕하세요. 아이폰 iOS 15가 오늘 9월 21일 정식으로 출시되었습니다. iOS 14처럼 전체 플랫폼이 변하지는 않았지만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추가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워낙 많은 기능이라 제가 주로 쓸만한 기능 위주로 일단 요약해 보겠습니다. 먼저 업데이트를 하려면 설정에서 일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서 진행하면 됩니다. 용량이 3.12기가라 좀 오래 걸렸고요. 업데이트 가능 기종은 iOS 14와 동일하게 아이폰 6S부터입니다. 먼저 업데이트한 후 아이폰을 실행하니 지정해둔 캘린더 위젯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저는 한 달 달력 모양이 나오는 위젯 디자인을 선택했는데 이번에 그 디자인이 없어졌어요. 아쉽네요. 그리고 캘린더 앱에서 이벤트를 표시 안 하게 하는 설정이 새로 생겼는데요. 가끔 화면 저장할 때 저에게 필요한 기능이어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한 홈페이지 편집 모드에서 전에는 페이지 숨김 기능만 제공했는데 이번에는 페이지 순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눌러서 이동하면 됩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 기능입니다. 다음에 집중 모드가 생겼는데요. 그간 방해 금지 모드를 유용하게 사용 중인데 개인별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모드마다 알림 가능한 앱이나 사람도 지정할 수 있고요. 또한 집중 모드일 때 다른 사람이 메시지를 보내면 그 사람에게 집중 모드 중이라는 메시지가 자동 전송됩니다. 따라서 왜 바로 답장이 안 오는지 이해하고 기다릴 수 있겠죠. 메시지 기능입니다. 메시지에서 사진을 여러 장 묶음 형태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은 좌우로 빙글빙글 돌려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받은 이미지에 하트나 좋아요 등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지를 보낸 사람에게 이미지에 하트를 표시라고 메시지가 갑니다. 그런데 이 문구는 너무 건조한 표현인 것 같아 추후 개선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사진의 새로운 기능입니다. 메시지 앱에서 공유된 사진이나 동영상을 사진 보관함에서 볼 수 있고요. 자동으로 생성된 추억사진 동영상에서 애플 Music의 음악을 배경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노래 중 I 표시가 되어 있는 음악을 선택할 때는 다른 사람들과 공유가 안 된다고 합니다. 또한 사진에서 새로운 메뉴들이 생겼는데요. 번역 기능도 있습니다. 사진을 선택 후 보내기 옵션을 선택하면 하위 메뉴가 뜨는데요. 여기서 파파고 번역을 선택합니다. 사진을 스캔 후 번역해서 보여주네요. 그리고 카메라 앱에서는요. 아쉽게도 카메라나 사진을 통해 텍스트를 번역하거나 복사하는 라이브 텍스트는 한국에서 지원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사진을 찍을 때 다른 옵션의 접근성이 좋아졌습니다. 카메라를 켜고 아무 화면에서 위로 쓱 올리면 하위 메뉴가 나오고요. 다시 아래로 내리면 사라집니다. 다음은 사파리 기능입니다. 주소 입력창이 아래로 내려왔는데요. 이게 더 편한지는 모르겠어요. 원래로 돌리려면 주소창 옆에 가가라고 적힌 메뉴를 선택하면 사파리 관련 메뉴가 나오고 거기서 주소창을 원래로 위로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파리에서 바로 번역도 가능합니다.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지정 후 나오는 메뉴에서 번역을 선택하면 바로 번역되어 나옵니다. 또한 설정에서 재설정 메뉴가 이름을 전송 또는 아이폰 재설정으로 이름을 바꾸었는데요. 새로운 아이폰을 살 때 데이터 이동을 여기서 하면 되고요. 헌 아이폰을 초기화할 때도 이 메뉴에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모 앱에 태그가 도입되어 메모에 적은 정보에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가상 이메일 주소나 페이스타임 기능 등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많이 쓰는 기능 위주로 먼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